아, 그래.
가은이도 내일 와야 되겠다.
나 내일 못 간대, 오늘.
몸이 이런데요. 크리스마스 이브에 학원 안 하고요.
내일 크리스마스 이브임? 미친.
미친. 오라고요, 쌤?
응.
싫어요.
녹화해가지고 탁 엄마한테 보여줘야겠다.
몸 나으면은 다 풀게요. <laughs> 진심이.
태세 전환 보소.
아, 진짜.
계속 녹화를 항상 꺼놔야겠다. A 스텝 없어요, 민진이.
네.
음. B 스텝으로 갑니다. 어, 십사 번?
십사.
십사 번. 음.
아, 빡치노.
자, 봅시다. 지금 x제곱은 사와이니까 일단 y축 위에 초점이 있다, 그죠? 영 콤마 일이고요.
네.
자, 이 포물선 위에 일 사분면 위에 그냥 a, b를 하나 임의로 잡아가지고 준선에 내린 수선의 발을 h라고 하고, 또 이제 초점 f에서 준선에 또 내렸더니 h 다시 프라임이다. 자, 여기 보이는 어, 사다리꼴이네요, 그죠? 사다리꼴 넓이가 십사가 됐을 때 a 더하기 b의 값을 한번 구해봐라, 이렇게 얘기를 했네요, 그죠? 자, 그럼 좀 그림을 확대를 해봅시다. 음. 자, 그럼 우리가 알고 있는 것부터 한번 해봅시다. 자, 초점이 지금 여기가 이제 좌표가 영 콤마 일이다, 그지?
네.
그럼 여기 있는 이거는 지금 y는 마이너스 일일 거니까 여기 보이는 요거 길이는 일단 이가 되겠네요.
응.
이. 그지? 요 길이는 이다. 자, 그리고 이제 요 길이가 b였으니까 요만큼이 b니까 여기서 이만큼 더 가면 여기 보이는 이 변의 길이는 b 플러스 일만큼 되겠네.
B 플러스 일.
그지? 그럼 여기 보이는 이 길이는
에이.
a겠죠?
네.
됐습니까? 자, 그래서 이제 넓이가 십사다 이렇게 얘기를 해놨잖아요, 그죠? 음, 십사 맞지? 자, 그러면 이제 아랫변 윗변 더하면 b 더하기 삼이네요, 그죠?
응.
음, b 더하기 삼. B 더하기 삼이 아랫변 더하기 윗변. 그 다음 높이가 a, 그리고 이분의 일.
A. 나누기 이.
네, 한 개 십사다 이렇게 된 거네.
응.
그럼 이거 해주면 에이비 플러스 삼 에이가 이십팔이다 이렇게 됐네요.
플러스 삼 에이 이십팔.
그럼 지금 미지수가 두 개 있잖아.
응.
그럼 우리도 식도 두 개가 있어야 되는데 지금 하나밖에 없네?
네.
그럼 더 이상 찾아낼 수가 없으니까 결국 우리는 에이비에 대한 관계를 하나 써먹어야 되겠네요. 지금 이게 x제곱은 사와이니까
아,
응.
식 만들어낼 수 있겠네.
A 제곱.
A 제곱은
a제곱은
사, 이.
사 비.
사비네. 그럼 어, a를 넣긴 힘드니까, 그지?
B는
b를 갖다가 사분의 a로 집어넣어주면 되겠네.
응.
그럼 b에다가 사분의 a 집어넣어주면 사분의 a 세제곱 더하기 삼
A 제제곱.
삼 에이
에이 이거 넘겨가지고 이십팔 이퀄 제로겠죠. 자, 그럼 사를 곱해주면 a 세제곱에 십이 에이에다가 사를 곱하면 얼마고?
A 제곱 십이 에이 마이너스 백십이는
사, 삼, 십, 백십이에요? 삼 차 방정식이잖아. 이거 근을 구하려면 우리가 인수분해밖에 없죠. 근의 공식이 없으니까. 그럼 이러한 삼 차식을 인수분해하려면 조립제법 이용해 인수정리 이용해 조립제법 해줘야 되겠지? 그럼 또 영이 되도록 하는 A 값 찾아야 될 거 아니야?
음.
그럼 찾으려고 봤더니 사, 사 집어넣으면 되나?
사?
육십사, 사 집어넣으면 사십팔.
사십팔.
오, 되네요. 그죠? 백십이 맞네. 그럼 A는 사인 거지. 물론 조립제법을 해도 되겠지만은 나머지 애들은 없겠지. 왜? A가 양수기만 만족하면 되는데 이미 양수니까. 됐죠? 그럼 A가 사고, 그럼 이 사를 갖다 집어넣어주면은 십육은 사비니까 B도
B도 사.
사.
사가 되겠네요. 그럼 두, 답을 구하랬으니까 더 하랬으니까 답은 팔이 답이 되겠네. 됐어요?
으흠.
예스.
응. 요거를 안 떠올렸지. 그지? 연립을 해야 돼. 요, 요거만 가지고는 더 이상 풀 수 있는 게 없으니까 다른 식을 하나 더 찾아내라 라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괜찮지? 응. 어.
네, 오늘 세 시간이에요.
네.
왜요?
어제 빨리 마쳤으니까요.
음,
자, 그 다음 문제도 보겠습니다. 어쩜 그렇게 행동들이 똑같니, 다들.
이거 어떻게 풀어?
자, 봅시다. 포물선이 y제곱은 십이 엑스다. x축 위에 초점이 있네. 초점의 좌표는 삼이네요. 그죠?
네.
응, 삼이다. 요 좌표 삼일 거고. 자, 움직이는 점 P가 있는데, 움직이는 점 P가 있는데, P에서 여기 수세발을 빵 내려가지고 정사각형을 하나 만들었어요. 자, 또 이제 요거를 F를 지나가는 X축의 수직이다. 이렇게 수직을 껐다. 이렇게. 이게 수직을 끈 거지. 그랬더니 이제 C에서 만났대. 그랬을 때 원점 O라 했을 때 지금 오큐 여기서부터 요거까지를 가로로 하고 요 씨에프 요거 길이를 세로로 하는 직사각형을 이렇게 만들었다. 정사각형이 아니고 직사각형이래 이거는. 그지? 정사각형처럼 보이긴 한데. 그래서 여기 이 넓이들을 에스 원, 에스 투로 했을 때 에스 투분의 에스 원의 값을 구해봐라. F가 초점이다. 일, 사분면에 존재한다. 자, 또 확대를 좀 해보겠습니다. 자, 지난 첫 시간에 선생님 그 얘기 안 했었는데 얘가 지금 초점이란 말이지.
응.
그리고 좌표가 지금 삼 콤마 영이라는 걸 알아낼 수 있어요. 그죠? 근데 여기 보이는 초점의 수직이 되도록 쭉 올라가면 여기 보이는 이 선하고 요거하고 무슨 관계가 있었지?
일 대 이.
일 대 이가 돼 있었지.
일 대 이.
피, 이 피 이렇게 됐었잖아. 그래서 역으로도 알아낸다 했지. 일 대 이를 만족하는 요점이면 초점이다 이런 얘기를 했었잖아. 아, 뭔가 동, 동영상에 본 것 같지, 그지? 그럼 이게 삼이었으니까 요 세로 길이 끝나버렸네. 세로 길이가 육이네요.
응. 육.
이만큼이 삼 됐다. 그럼 이제 P는 별다른 정보가 없으니까 아까 위에 문제처럼 그냥 A, A, B라고 둘게요. 됐지? 그러면 이제 에스 투에 대한 정보는 끝났어. 왜냐면 요게 지금 X좌표가 A니까 여기 이 A, X좌표가 A가 될 거니까요. 그죠? 가로 길이가 A고 세로 길이가 육이니까 에스 투는 육 에이구나 라고 알 수가 있겠네.
육 에이.
응.
됐죠? 음. 자, 그러면은 요 길이는 B잖아. 그럼 정사각형이라 했으니까 이것도 B가 되겠네.
B제곱.
그러면 이제 에스 원은 B제곱이 되는 거지. B제곱을 좀 더 쓰고 있네. 쌤도 지금 정상이 아닙니다.
헉! 쌤도 빨리 마스크 끼세요.
그걸 자취하고서라도 일단 허리도 마시갖고요. 아, 어제 안 와서 모르지.
어, 쌤! 허리 아프면 독감이라고 그랬어요.
아, 그 허리가 아니라서.
디스크.
자, 근데 B제곱인데 여기 보이는 이거 자체가 이거니까 또 에이비에 대한 식이 하나 나오잖아.
네.
끝났네. B를 집, A, B를 집어넣으면 B제곱은 씨비에이잖아.
B제곱은 십이에이.
그럼 B제곱은 씨비에이잖아.
십이에이. 어, 일 대 이.
그럼 에스 투분의 에스 원 했으니까 육 에이분의 십이에이니까 에스 투분의 에스 원이니까 답은 육 에이분의 십이에이라서 이 이렇게 나오겠네.
이.
됐습니까요?
네.
네. 그 다음 몇 번 할까요?
이십 번.
이십 번. 오, 바로 이십 번까지 넘어가면 돼?
십팔 번 문제 왜 이렇게 기냐?
자, 이십 번으로 쭉쭉 넘어갑니다. 자, y제곱은 사 엑스가 있고 직선 이 엑스 마이너스 케이가 있는데 k는 상수. 두 도형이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나도록 하는 k 값의 범위. 이거는 구했지?
네.
이건 판별식 하면 되잖아요. 그죠? 연립해가지고. 또 여기서도 보니까 지난 시간 얘기했듯이 사 엑스가 보이고 이 엑스가 보이니까 이 와이가 사 엑스 마이너스 이 케이가 되니까, 그지?
음.
응.
사 엑스는 이 와이 플러스 이 케이다 집어넣어서 y에 대한 연립하는 게 좀 더 간단할 것 같아요. 완전 제곱식 하는 것보다는, 그지? 그래서 푸는 게 일 번 좀 더 편할 거고요. 자, 근데 두 도형이 두 점 에이비에서 만나고 그 에이비 길이가 오 루트 이일 때 k 값의 값을 구하라. 이게 사실은 고일 때, 고일 때 이 포물선에 대한 문제에 똑같이 나왔었어, 사실. 고일 때 문제에서도. 단지 이제 포물선이 기백 버전으로 바뀐 것밖에 없어요. 자, 그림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초점이 일, 영이겠네. 그럼 준선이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될 거고, 이런 식으로 초점을 감싸 안으면서 이렇게 가고 있었을 거예요. 됐죠? 근데 지금 이 엑스 마이너스 케이니까 뭐 기울기가 이니까 뭐 이렇게 간다 칩시다. 음. 여기 보이는 요 점과 요 점 사이 거리가 이 루트 오 루트야?
오루트, 오루트 이.
정산이 아니네요. 오 루트 이 이렇게 되고 있습니다. 그지? 그랬을 때 K 값을 구해봐라. 그럼 결국 이거는 점과 점 사이 거리 얘기하는 거예요. 점과 점 사이인데, 점 사이인데 여기 보이는 요 x좌표를 알파, 요 x좌표를 베타라고 하면 알파 베타는 이 두 개를 연립했을 때의 그 방정식, 그지? 연립한 방정식이 이 차 방정식이 나오잖아. 그지? 그 이 차 방정식의 해가 알파랑 베타로 나오는 거잖아요. 맞지? 그러면 알파 베타에 대한 정보를 알기 위해서는 연립을 일단 해야 된다는 소리네. 그럼 쟤는 어쩔 수 없이 이제 y에다가 이 이 엑스 마이너스 케이를 집어넣어서 연립을 해줘야 되겠지, 이렇게. 음. 그러면 사 엑스 제곱에다가 마이너스 사 케이 엑스인데 넘어오니까 마이너스 사로 묶어내주면은 k에다가 플러스 일 더해서 일의 x 플러스 k 제곱은 영 이렇게 된 거네요, 그죠? 어. 그래서 이제 인수분해가 바로 뿅 안 되니까 어쩔 수 없이 이제 알파, 알파 베타는 구할 수는 없어도 알파 더하기 베타랑 알파 곱하기 베타는 구할 수 있을 거야. 그럼 얘는 지금 사분의 사, 그냥 k 플러스 일 이렇게 될 거고, 그지? 그 다음에 두 근의 곱은 사분의 k 제곱까지 날 수 있겠네. 자, 여기에서 자, 이제 점과 점 사이니까 요 점을 내가 알파 콤마 지금 뭐 사분의 알파 제곱 이렇게 해야 되는데 우리는 k를 구해야 되는 거니까 k가 들어간 게 요거잖아, 그지? 그래서 그 y좌표를 이 알파 마이너스 k다 이렇게 잡자는 거야. 마찬가지로 베타 콤마 이 베타 마이너스 k다 이렇게 잡자는 거죠. 음. 자, 그러면은 보자. 여기에서 점과 점 사이 오 루트 나오려면 알파 마이너스 베타의 제곱이 오르지. 여기에서 이거 빼면은 오이 k 없어지네 어차피.
네.
이 알파에서 이 베타를 빼고 제곱이 돼서 루트 한 개 오 루트 이다. 음, 이렇게 된 거네. 이거 뭐 어차피 처음 저 집어 상관없어 지금. 자, 그러면 양변을 제곱을 해주면 일단 이렇게 될까요? 봐봐. 여기서 이가 지금 제곱으로 나오니까 사로 나오겠지. 사로 나와서 이거랑 더하면 오에다가 알파 마이너스 베타의 제곱이 나오겠죠. 됐어요. 이 루트 안에.
그지? 여기 묶어내면 이인데 제곱으로 나오니까 사의 알파 마이너스 베타의 제곱이다 얘가. 이 더하기 해서 이거 루트 된데 양변 제곱시켜갖고 보면 얘가 오십이었으니까 이렇게 되겠네. 양변 제곱시켜놓고 보면. 그러면 이제 여기에 지금 얘가 지금 십이 됐다는 소리잖아. 알파 마이너스 베타의 제곱이. 그럼 그걸 요거 가지고 이제 이용을 해줘야 되겠네. 어쩔 수 없이. 자, 알파 마이너스 베타의 제곱이라고 하는 거는 알파 플러스 베타의 제곱에다가 사 알파 베타를 빼기 한 거잖아.
네.
요게 지금 그러면 이제 십이라는 소린 거지.
응.
드세요.
응.
어, 그러면 이제 k 플러스 일을 집어넣어 주시면은 k제곱 플러스 이 케이 플러스 일에다가 마이너스 사 알파 베타인데 사 알파 베타 마이너스 k제곱이 될 거잖아.
응.
그럼 걔가 지금 십이 됐으니까 이 케이가 구가 돼서 k는 이분의 구다. 이렇게 답이 나오겠네.
응.
됐어요. 네, 뭔가 조금 복잡하긴 했는데 어쨌든 점과 점 사이를 이용해서 해주셔야 되겠네요. 됐죠? 어. 끊었다가 탐험 가면 되겠네.